자, 16번째 시간 가보겠습니다. 자, 개가 was crossing, 건너고 있었다라는 뜻이에요. 건너고 있었다. 자, was는 과거죠. 개는 건너고 있었어요. 뭐를? 다리를. 그죠? 그는 had a bone, 가졌어요. 가졌다. Have의 과거죠. 가졌어요. 뭐를? 뼈를 가졌어요. In his mouth. 그의 입에. 그죠? 그는 look down, 내려다 봤어요. 내려다 봤어요. Into the river, 강 안으로. 어떤 상태인지 아시겠죠? 개가 강을 건너고 있는데 입에 뼈다귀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. 그죠? 근데 이제 강을 이렇게 봤어요. 그는 saw, 봤어요. 봤다. 개를 봤죠. 개가 뭐 하고 있었어요? 강에 자기 얼굴이 비쳤겠죠. Carrying a bone, 뼈를 carry, 옮기는, 옮기고 있는 개를 봤어요. 자기 자신이 비쳤으니까. 어디에? 그것의 입에. I want, 나는 원했다. That bone, 저 뼈를. Also, 또한, 나 저것도 원하는데 욕심이 생긴 거죠. 그래서 그는 barked, 짖었어요. 왕! 짖었어요. 그 개에게. At은 누구누구에게거든요. 물 안에, 물 안에. Splash, 첨벙이란 뜻이에요. 무슨 뜻일까요? 첨벙 뭐예요? 물에 뽕 빠지는 소리죠. 첨벙. 그의 뼈는 fell into the river, 강으로 fell, 빠졌어요. Oh my bone, 내 뼈. 그는 울었어요. Sadly, 슬프게. 그는 didn't know, 몰랐어요. That the other dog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개가 있고 물 안에 있는 개가 있잖아요. 두 마리잖아요. 그죠? 또 다른 개는 어디에? 그 물 안에. 물 안에 또 다른 개는 shadow, 그림자였다. 라는 뜻이죠. 그죠? Of himself. 그 자신의, 자기 자신의 그림자였다. 이 말이죠. 그죠? 여기까지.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.